안녕하십니까. 건담이 사랑한 오디오 스피커 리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담은 시난주 건담입니다. 건담 공공구육 어, 유니콘 건담 시리즈에서 나오는 어, 건담의 어떤 라이벌 기체라고 할 수 있죠. 자, 건담 역사를 보면 그 주인공과 라이벌이 존재하고 그 기체가 대부분 빨간색을 띠고 있다는 게 특이한데, 이 제품도 빨간색에 어, 외눈, 눈이 하나로 어, 이렇게 되어 있는 듯한 조형이 바로 라이벌 기체의 특징이죠. 이름은 시난주고요. 어, 그 건담 애니에서 굉장히 강력한 적으로 나오고 어, 나중에 어, 네오지옹이라는 거대한 그 탑승 기체를 통해서 유니콘을 압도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엠지 제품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디테일이나 또는 세부 표현이 나쁘지 않죠. 동력성 같은 것도 스프링을 안에다 집어넣고 어, 플라스틱으로 어, 꿰은 조형이고요. 그다음 스티커를 이용해서 금색 그 어떤 귀족 문양을 표현했는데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난주나 어, 그 전에 사자비 같은 제품은 어, 건담보다도 오히려 어, 인기 팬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밑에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인 프로악 타블렛 삼십 주년 제품입니다. 어, 저번에 그 신고, 어, 영상을 통해서, 어, 간단하게 유닛과, 어, 생김새를 봤었는데, 스캔스픽 트위터와, 어, 특주 유닛을 사용한, 어, 타블렛 시리즈에서, 어, 가장 최신형, 최신형에 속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삼십 주년 기념작으로, 어, 출시된 스피커입니다. 그 옆에 기존 자비안 스피커인데, 어, 트위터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세부 명칭을 봐야 할 텐데, 아마 스킨스픽의 어떤 생산 연도나 그 전기 후기형에 따라서 조금 변화가 있겠지만, 음, 삼십 주년에 사용된 스캔스픽이 더 상위 기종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우퍼 같은 경우도 자비안과 비교해 보면, 어, 자비안 같은 경우는 페이퍼 콘에 약간 그 탄노이 동축 유닛 보면 가운데 이렇게 안, 안이 비치는 그 망사 더스트 캡이잖아요. 자, 이렇게 피파에서 만들어진 유닛을 자비안을 오 인치로 썼다면, 같은 오 인치지만, 어, 그 페이퍼 콘 위에 어떤 합성 또는 플라스틱 금속 재질 같은 코팅을 한번 입힌 상태고, 어, 가운데 더스트 캡도 총알 우퍼처럼 생겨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생각보다 단단한 저음이 나오지 않겠냐라는 어, 예상을 해볼 수 있고, 실제로도 들어보면 좀 더 자비안에 비해서 단단한 소리, 어, 좀 더 무게감이 있는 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인치, 약 일 인치대 트윗과 오 인치 우퍼를 어, 탑재한 두 스피커가 나란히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자, 가끔 이 트위터가 어, 프로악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에서 보면 한쪽으로 치우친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 트위터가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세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조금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조금 고음을 좀 확산시키기 위해서 오른쪽 바깥쪽 어, 스피커 배치상, 자, 오른쪽에 있는 스피커는 오른쪽으로 배치가 되게끔 좀 확장성을 더 염두에 둬서 배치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는 어, 이 트위터가 안쪽으로 가게끔 지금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이 바뀌어서 배치하는 것이 뭐 일반적인 어, 배치법이라고 합니다. 자, 뒷면을 살펴보시면 제 bi-wiring으로 되어 있어요. 프로악의 조금 단점이 뒷면 터미널 단자가 조금 약하다. 이제 말굽 단자를 체결하기 위해서 풀어가지고 다시 조일 때, 자, 이런 이곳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다시 조일 때 안쪽에 있는 터미널 단자가 헛도는 경우가 좀 있다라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그렇게까지 헛도는 경우는 없고 기본 점퍼 막대에만 어, 연결된 상태라서 그런 모습은 아직 없습니다. 위아래가 이제 단단하게 뭉켜있기 때문에 헛돌지는 않을 것 같은데, 나중에 점퍼선을 따로 연결할 때 헛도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바나나 단자로 연결했기 때문에 지금은 문제가 없고요. 뒷면 덕트를 봤을 때 어, 그렇게 큰 덕트를 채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자비안 같은 경우도 어, 덕트가 크지 않은데 어, 이 오 인치대 우퍼에서는 적절한 선택이고 저음을 만들어내는데 괜찮은 덕트지 않나 싶습니다. 예전에 펜 오디오도 그랬고, 어, 엘락 같은 경우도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써본 제품 중에 그 칠공오 에스 투 제품은 굉장히 뒷덕트가 컸죠. 어, 포트가 굉장히 많이 뚫려 있어서 어, 양감은 많지만 조금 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 오 인치대 스피커들이 어, 양감과 질감을 둘 다 잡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덕트를 좀 작게 만드는 거, 그리고 유닛으로 저음의 한계를 좀 내려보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어, 튜닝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크기가 작기 때문에 전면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인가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자비안 같은 경우는 십육 센티미터인가 되고, 굉장히 작은 폭의 소형 스피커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목재 스탠드를 이용해서 현재는 오디오 캐스트, 음, 아니구나, 오디오 캐스트가 아니라, 어, 카라, 카나레, 카나레 스피커 케이블을 이용해서 자, 케이티 팔십팔 진공관 앰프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카루소, 어, 제품인데요. 예전 오디오아트라는 국산 업체에서 만들어낸, 음, 자작품 또는 뭐 공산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뚜껑을 열어보면 케이티 팔십팔 push-pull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왼쪽 채널, 오른쪽 채널 각각 두 개씩의, 어, 진공관이 담당을 하고 있는 경우, 자, 이런 걸 우리는 push-pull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네 개의 초단관 중에 가운데 두 개가, 음, preamp 역할을 담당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 끝에 두 개가 증폭관이나 드라이브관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진공관 앰프 가지고 계신 분 중에, 어, 두 개만 달려있다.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그런 심플리 투 애니버서리 제품 같이 두 개만 달려있다 하는 경우는 이 진공관의 초단관이, 어, pre 역할을 주로 해주고, 어, 증폭은, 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출력이 많이 낮죠. 하지만 push-pull 같은 경우는 예, 각 채널당 preamp와 증폭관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싱글보다는 두 배의 출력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기 초단 부분에 그 필립스 구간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출력관은, 어, 제이제이 테슬라 아마 블루관으로, 어, 어, 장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청색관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이 국산 카루소 앰프도, 어, 자체 볼륨단이 있기 때문에 인티로도 쓸 수 있지만 입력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 파워로 쓰고, 어, selector를 붙여주거나 프리앰프를 달아주면 더 좋지요. 그래서 좌우 독립된 채널을 이용해서, 어, 볼륨을 조절하고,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어, 옴, 스피커 옴 조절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어, 전원 공급 장치가 있어서, 어, 제법 튼실한, 음, 어, 트랜스와, 어, 출력, 음, 단, 어, 그리고, 어, push-pull로 강력한, 어, 구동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프리앰프 대신에, 어, 볼륨 조절이 되는 디에이씨를 연동시켜서 한번 프로악 제품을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케이티 팔십팔 앰프와 어, 이엘삼십사 싱글 앰프, 그리고 프로악과 잘 어울린다고 하는 네임 하, 사이러스, 그 다음에 쿼드 앰프 중에서 사이러스 앰프를 이용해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